세면대 상판 교체 작업입니다. 세면대가 떨어졌을 때, 대리석이 깨졌을 때 상판을 교체 작업을 진행합니다. 세면대 천연 대리석 파손으로 인하여 교체 작업하였습니다. 언더볼 사용하였고, 보시면 대림, 대림 세면대, 대림 수도꼭지, 대림 포버, Made in Korea, Korea, Korea. 어, 좋은 거만 써요. 요거는 천연 대리석 느낌이 나는 인조 대리석 엘지 하이막스 비앙코 계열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물 나오는 거 테스트. 오, 좋아. 물 수압도 좋아. 좋아. 포법은 잘 들어가고 속 나오고 청소기도 좋아요. 요즘은 제일 중요한 누수 테스트. 짜잔. 누수 테스트 이상무. 제일 좋은 누수 테스트. 휴지가 젖으면 사고 안 젖으니까 정상. 철수합니다. 어이, 물 내려가는 소리도 좋아. 최고.